holppy 정지태 목사님과 함께하는 매일성경 큐티. 요단 서쪽의 아모리 사람의 모든 왕들과 해변의 가나안 사람의 모든 왕들이 여호와께서 요단 물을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서 말리시고 우리를 건너게 하셨음을 듣고 마음이 녹았고 이스라엘 자손들 때문에 정신을 잃었더라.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하시매 여호수아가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할례산에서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할례를 행하니라. 여호수아가 할례를 시행한 까닭은 이것이니 애굽에서 나온 모든 백성 중 남자 곧 모든 군사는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죽었는데 그 나온 백성은 다 할례를 받았으나 다만 애굽에서 나온 후 광야길에서 난 자는 할례를 받지 못하였음이라. 이스라엘 자손들이 여호와의 음성을 청종하지 아니하므로 여호와께서 그들에게 대하여 맹세하사 그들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여 우리에게 주리라고 하신 땅 곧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을 그들이 보지 못하게 하리라 하시매 애굽에서 나온 족속 곧 군사들이 다 멸절하기까지 40년 동안을 광야에서 헤매었더니 그들의 대를 잇게 하신 이 자손에게 여호수아가 할례를 행하였으니 길에서는 그들에게 할례를 행하지 못하였으므로 할례 없는 자가 되었음이었더라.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 애굽의 수치를 너희에게서 떠나가게 하였다 하셨으므로 그곳 이름을 오늘까지 길갈이라 하느니라. 또 이스라엘 자손들이 길갈에 진쳤고 그달 14일 저녁에는 여리고 평지에서 유월절을 지켰으며 유월절 이튿날에 그 땅의 소산물을 먹되 그날에 무교병과 볶은 곡식을 먹었더라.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자, 이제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요단강을 건넜다고 하는 것은 이제 본격적으로 이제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그 가나안 민족들과 이제 전쟁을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이제 이렇게 전쟁이 시작되는 시점에서 가장 먼저 한 것은 어떤 것인가? 진지를 구축하고 아니면 전열을 가다듬은 것일까요? 뭘 먼저 했는지 우리 2절을 봅니다. 그때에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너는 부싯돌로 칼을 만들어 이스라엘 자손에게 다시 할례를 행하라. 다시 할례를 행하라 그랬습니다. 이 할례는 남자 생식기의 포피를 베는 거 아닙니까? 그냥 쉽게 얘기하면 포경수술과 비슷한 것입니다. 요즘 그렇게 하는 이유는 위생적으로 하는 이유가 많죠. 근데 이때는 이 할례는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라는 표시로 했습니다. 언제부터 했습니까? 아브라함 때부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부르시면서 이제 할례를 명하셨죠. 그리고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은 생후 8일이 되면 모두 할례를 행하고 그것으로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이란 것을 상징했고 그런 의식으로 이제 할례를 행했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다시 할례를 행하라. 이것은 광야에서 태어난, 그 광야 40년의 시간 동안 태어난 사람들에게는 할례를 행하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제 가나안을, 요단강을 건너서 가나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땅에서 살아갈 자들은 다시 나의 언약의 백성처럼 살아야 한다. 이제 그런 의미로 다시 할례를 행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할례를 행하는 시기가 그렇게 적절하지는 않은 것 같습니다. 자, 우리 8절을 볼까요? 8절. 또 그 모든 백성에게 할례 행하기를 마침에 백성이 진중 각 처소에 머물며 낫기를 기다릴 때에 그랬어요. 요단강을 건넜다는 것은 적진으로 들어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렇게 할례를 받으면 며칠 동안 싸울 수 없는 거 아닙니까? 그것도 모든 백성에게, 모든 남자들이 다 할례를 받았단 말이에요. 이 적진에 들어와서 이렇게 하는 것은 굉장히 위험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아니면 순번제로 하든지. 근데 모든 백성이 한 번에 할례를 받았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습니다. 아니, 지금 적진에 들어와서 이렇게 했다가 지금 무슨 일이라도 나면 큰일인데요. 하지 않고 그 모든 백성이 할례를 이제 받았습니다. 이것은 하나님에 대한 깊은 신뢰와 그 신뢰에 따른 순종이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 가나안 땅에서 살라. 그렇게 하나님은 약속을 하시면서 하나님을 신뢰하며 순종의 길로 가기를 원하시는 겁니다. 지금은 아무래도 아닌데요. 지금 이렇게 해서 어떡하려고요? 그렇지 않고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으로 다시 너희들은 가나안에서 살아라. 광야 40년 동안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신한 세대가 다 지나가고 새로운 세대는 새롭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하는 언약의 백성으로 살아야 한다. 그러면서 하나님은 그들에게 하나님을 향한 깊은 신뢰와 순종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이런 걸 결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지금 아닌 것 같은데, 그러나 하나님이 말씀하시면 예, 신뢰하겠습니다. 이런 걸 결단이라고 하는 겁니다. 이런 결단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가나안 땅을 다 차지하고 거기에서 살게 하는 단초가 되는 것 아닙니까? 그리고 이제 여리고성이 나타나잖아요. 근데 그 여리고성이 나타나고 그 여리고성을 정복하고 하는 모든 과정 역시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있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런저런 이제 다 또 뭐 사정이 있고 상황이 다르지만 하나님이 분명히 나에게 말씀하셨다면 그 길을 따라서 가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을 따르는 것입니다. 그런 결단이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가는 삶이 되는 겁니다. 우리는 새로운 한 해에도 너는 나의 백성이야. 내가 너와 함께 할 것이다. 이런 하나님의 분명한 약속이 우리에게 있다면 우리는 하나님을 신뢰하고 그 하나님 앞에 깊은 순종을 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방식을 따라가는 삶이 될 것이다. 그런 마음으로 우리에게도 여러 결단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제 이렇게 요단을 건너고 다시 할례를 행한 이후에 12절을 봅니다. 또 그 땅의 소산물을 먹은 다음 날에 만나가 그쳤으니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시는 만나를 얻지 못하였고 그 해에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더라 그랬어요. 이제 만나가 그쳤습니다. 이 만나는 광야 40년 동안 이스라엘 백성들의 양식이었습니다. 이건 그야말로 기적적인 거 아닙니까? 아침에 일어나면 만나가 쌓였단 말이에요. 자기들이 일하지 않았어요. 자기들이 농사를 한 게 아니고 그냥 아침에 일어나면 만나가 쌓여서 그걸 먹고 40년을 살았어요. 지금 요단강을 건넌 이 모든 사람, 광야 2세대, 3세대도 다 그 만나를 먹었어요. 그런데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오니까 만나가 안 내려요. 만나가 내리지 않고 그 땅의 소출을 먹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방법은 만나를 통해서도 공급하시고 농사를 지어서 그것을 먹는 것을 통해서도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공급은 기적적인 일을 통해서 일어나고 내가 하는 일상의 수고와 땀 흘림을 통해서는 그건 그냥 내가 수고해서 먹는 거지. 그건 하나님이 공급하시는 건 아닌 거 아니야? 이제 그런 느낌을 가질 때가 있습니다. 뭔가 내가 생각지도 않은 소득이 생기거나 내가 생각지도 않은 곳에서 뭔가 좋은 일이 생기면 아, 이건 하나님이 해주시는 거네. 마치 만나처럼. 그러나 내가 매일 출근하고 내가 가서 일하고 내가 수고하고 땀 흘리고 내가 고민하면서 행하는 그 일을 통해서 공급되는 거는 그냥 내가 하는 것이라고 여길 때가 있는데 그 모든 것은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만나를 통해서도 공급해 주시지만 이제 여기에서 가나안 땅의 소출을 먹었다 그러잖아요. 더 이상 만나를 먹지 않고 이 가나안 땅의 소출은 그냥 있으면 생기는 겁니까? 이건 씨를 뿌리고 돌보고 파종을 하고 뭔가를 해야지 얻을 수 있는 것 아닙니까? 하나님은 일상을 통해서도 기적을 통해서도 우리에게 공급하시는 분이시거든요. 그러니까 우리가 땀 흘리면서 일하고 그것을 통해서 공급받는 것, 아, 하나님이 이것도 하나님이 주시는 통로로 사용하시는 거구나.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는 겁니다. 그래서 기적이 일상을 대체하면 좋겠다, 그런 마음을 자꾸 가지면 안 돼요. 뭔가 기적이 일어나서 내 일상을 채워주고 일상을 대체하면 좋겠는데, 그런 마음은 건강한 생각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와서 애굽에서 나와서 광야 40년을 다닐 때는 우리가 다 성경을 봤지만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 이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인도하시는 사인이잖아요. 어떤 때는 하루만 해도 옮겨요. 어떤 때는 며칠을 있기도 하고 한 달을 있기도 해요. 그러니까 거기서 농사를 지을 수는 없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만나를 내리셨단 말이에요. 근데 이제 가나안 땅에서는 정착하는 삶을 사는 거 아닙니까? 당연히 여기서는 그 땅의 소출을 먹어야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에 만나를 주시는 것 같은 정말 놀라운 일들을도 하나님의 공급하시는 통로이지만, 우리가 매일 수고하고 일하고 고민하고 땀 흘리면서 때로는 자존심 상해가면서 하는 그 모든 일터를 통해서도 하나님은 공급하시는 분이시다. 우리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금년 또 오늘 하루를 시작하면서 이제 기도할 텐데요. 여러분 이제 오늘 말씀을 가지고도 기도하시고 금년에 여러분들이 개인과 가정과 생업에 또 내가 교회에서 맡은 일로 인한 기도의 제목이 있을 겁니다. 이 특새에 나와서 우리 그 모든 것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루를 시작하십시다.
월요일, 새해를 맞이하며 2025년 우리 교회 표어인 우리는 서로 지체입니다처럼 지체로서 마음을 같이하고 소그룹과 함께 같은 사랑을 가지고 뜻을 합하며 한 마음을 품게 하옵소서. 내 심장이 뛰는 모든 곳에서 하나님을 찾는 새해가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 위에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말씀과 기도와 예배에 늘 깨어있는 2025년 새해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부어주실 사랑과 은혜가 차고 넘쳐서 교회와 이웃과 가정에 온전히 흘려보내는 새해가 되게 하옵소서.
나는 눈에 보이는 길 찾으나 보이지 않는 길 내게 주시며 그 길에 주님의 향기 뿌리시고 홀로 빛이 되어 비춰주시네. 내 가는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 내 가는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 나는 눈에 보이는 길 찾으나 보이지 않는 길 내게 주시며 그 길에 주님의 향기 뿌리시고 홀로 빛이 되어 비춰주시네. 내 가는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 내 가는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 내 가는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 내 가는 길 오직 그가 하시나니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 단련하신 후에 내가 정금되리라.